음, 그 정도야, 사촌이?
<laughs>
몰랐네? 우리 딸 그 정도인지?
핸드폰 좀. 도착했습니다. 아니 여기 라면 있어. 아, 마, 엄마 보내 여기 맞아.
나 내가 먹은 사진이랑 찍어서 보여줄게.
하, 진짜 이렇게만 입었더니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잠바 가지러 가고 있어요.
추워.
<laughs> 지금 달려가는.
우리 뛰는 거 맞아?
약간 걷는 거, 약간 빠른 걸음? 이렇게 나고 나왔더니 <laughs> 그래 보여줘.
보여줄 거야.
보여줬어?
어.
괜찮.
하나 어느 정도로 해줘?
<laughs> 아니 감성 느끼려 했는데 너무 추운데? 안 되겠다. <laughs> 야 감성 느끼기 전에 추워 죽겠네. <laughs> 아 너무 추워. 잘 나오고 있죠? 추위 극복력 뛰기.
맨발로.
어, 어, 어.
맨발로 걸으래.
아 뭐라는겨.
와.
아, 이렇게 됐어 이제.
아니, 찍을 때 여기서 해라고. 바다가 보여야 하는.
바다 풍경으로 라면 먹.
자, 너네 둘이.
맛있겠다.
맛있겠다.
나 진짜? 어, 먹어라.
다 끌려.
음!
이거 왜 이렇게 약해?
음! 아빠 먹어봐. 겁나 맛있어.
진짜 맛있어.
음!
바닷물도 먹는 것 같아. 콧물 같아.
너네 세 명이 앉아봐. 중에 잠깐만 아빠가 찍어줄게.
넌 앉아.
아, 너도 앉아. 그래. 어, 마셔. 저기 부처님 요렇게 호양이 만지는 게 좋아.
엄마 여기 올라가면 끝이야?
어, 요거 올라가.
<laughs> 사, 사람,
아빠 찍어줘. 야, 근데 우리 집 석돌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고.
사람들이 여기 너무 많이 블, 블랙헤드 미쳤냐.
행복하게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.
지나면 어.
큰 끝 등대. 이름 불렸다니까 아까부터 불안해하던데 그거였네.
아이고.
<laughs> 야, 엄마 잡지 마. 그러다 넘어지면 쥐다 다쳐. 야, 씨. <laughs>
야, 웃으려면 웃고 딱딱치려면 딱 한 개만 해.
왜 그래? 나무까지 밟았어.
미끄러져.
네. 아,
여기가 우리나라 제일 끝에 있는 등대라고 했어. 얘는 가갔다.
대박. 여기가 제일 예쁘네.
여기 사진 찍는 곳이래. 여기 가.
뻥 뚫린
어, 옛날에는 여기 들어가서 저기 앉아서 찍게 해줬는데 일어나. 사진 보면 그런 거 있어.
어허.
근데 나 저기 앉아있는 거 찍어주면 안 돼?
어디?
여기 가서 찍자. 하나 앉아 있는 거.
이리띠 나와 박수.
와, 큰 침대.
야! 언니, 아, 아니! 우와. 오케이, 유튜브 그대로 출연. <laughs> 우와, 좋다. 괜찮은데? 어, 밖에 욕조도 있어.
어, 거기 물 받아서.
이제 화장을 지우고 수영하러 가겠습니다. 안녕.
이러네.
어. 너네 불닭 끓일까? 응. 유나 뒤로.
기다려.
저 차돌배기 바로. 응.
어! 아니 물 좀 많이 버린 거 같지 않았니?
그러니까 아빠
응.
나 여기 덜어줘.
차돌배기.
까지만 나오게 내가 해줄게, 편집. 버섯.
뜨거. 엄마 이거.
지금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갈 겁니다. 아빠도 나올래?
아니.
왜? 왜?
응? 조회수 확 떨어져.
<laughs> 아, 무슨 소리야. 그런 게 어딨어.
소스 말렸어. 응.
귀엽죠? 야, 두바이 있다. 한 개.
한 개밖에 없어?
어.
그냥 한 개 있는 거를 나눠 먹.
와, 대박.
보이는 걸
이거, 이거는 운명이야, 나랑.
다른 건 없어?
야, 출연 욕심이 너무 심하네. <laughs> 뭐만 하면 자꾸 출연시켜달래.
훈련시켜줘.
엄마 뭐야?
피스타치오들. 양치를 할 겁니다. 찍을 수 있을까? 네.
오늘은 약간 청순하게 갈 거야.
나한테 한 말, 카메라한테 한 말이가.
응. 엄마한테 한 말이지.
아.
이거는 좀 여러 번 나왔던 건데 제 영상에 음, 로디한 그런 됐고
의자를 옆으로 살짝 빼가지고.
끝. 안녕. 이건 끝. 끝. 후식.
추워.
일부러 성찬 사왔어? 어, 성찬.
잘했어.
내 뭐야, 봐봐.
야, 낱개를 살 수 있네. 빨리 사.
이거 집에 있다. 이거 크림치즈.
언니 거 크림치즈.
있는 거야? 너도 찍어줘.
미안한데
이거 누가 달라 했어?
단 걸 많이.
이거는 명란 오믈렛. 그리고 귀엽다.
음, 아, 예. 어디가 더 좋음?
뭐야? 화장실 왜 이렇게 넓어? 뭐가? 우리가 마지막으로 갔잖아.
야, 나 있잖아. 아니, 저 여기 있는데 문을 닫고 그냥 들어가 버리네.
리츠.
문이 닫힙니다.
엄마 이거 이거 어떻게 카드?
저, 저.
오, 괜찮은데?
조심해 놓지 말고 요 수건 해가 밖에.
그 물로 되면 안 되지 않아?
아, 하지 마.
<laughs> 달걀, 달걀.
내려가.
아, 춥다야.
와, 아니 그렇게 춥진 춥네?
빨리 가자, 빨리 빨리.
추워. 추워.
언니 해봐.
어, 예쁘다, 예쁘다.
엄마 지금 물속에 보여?
어. <laughs> 오, 되게 개다, 개, 개, 개.
하나만 더 할게요. 이게 사 분 만에 끝난 청순 메이크업이거든요. 좀 청순해 보이나요? 아니면 어쩔 수 없고. 그래서 이 갈색
어, 차키 어디 갔지?
이렇게 신발을 신고
어디 있어?
어떤 거?
이거 문 닫은 거 아니야?
엄마 손잡아줘. 부끄러워.
뭐를 부끄러워.
<laughs> 음. 음.
뭐 각자 골라.
나 생크림 안.
아빠, 아빠, 나 되게 귀엽게 나오지?
어. 추워?
응.
이 메이크업 너무
응. 예뻐?
응.
먹어봐.
맛있어?
야, 귀엽다. 맛있어?
아, 아직도 아빠한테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어, 둘이 같이.
오, 예쁘다.
얘도 같이. 띠롱. 맛있어? 아, 예쁘게 나온다. 음. 아이스크림까지 이랬어.
근데 그냥 안 찍을란다. 트리가 있네요.
만카이.
예쁘다. 되게 조그만하네.
어. 오빠 닫았다 여기는.
여기가 어딘데?
여기가 만카이 식.
이런 길에서 찍은 거잖아, 그지?
어 맞아.
와, 진짜 예쁘다.
오빠 근데 사진으로는 엄청 크게 보인다.
식탁 뜯어보세요.
이거 가져와서 먹어.
아니 근데 다 같이 먹어야 어 뭐야?
바닥에 앉는 게 좋지.
<laughs> 큰 줄 알았는데 큰 건 아니야.
장갑 줘?
응.
순살이야?
지훈이 먹어보고 싶어?
난 엄마 왜 그거 신었어?
가자. 어떻게 갈 거야? 안 춥, 나 일기에 안 춥기로 나왔는데.
응, 예쁜데? 언니랑은 붙자 볼.
싫어.
아까 <laughs> 언니 내 맘 알겠지? 싫어. <laughs> 당했다 박수미도.
오케이.
누나 옆으로 붙어.
근데 여기 돌아오는 길이 오르막길이네.
망했네?
근데 붙어서 와. 어, 소돌이다. 소돌에서 나타나는 거 아니야? 언니 얼굴 먹으러.
를 할 거예요. 브레이크. 속도를 줄이는 역할 담당. 아, 무서워. 얘들아.
어, 이거 뭐야?
몰라.
찍으면 돈 내야 되지. 아빠가 찍지 말랬어. 여기 써져 있네.
바이크를 탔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. 갈치 정식이랑 갈치 정식 먹기로 했어요.
엄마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아, 형 여기 좋아 보여?
음.
미역국 덜어줄게. 아, 먹어.
먹어봐.
진짜 맛있. 응, 맛있다.
없는 것 같아. 봐봐. 그럼 여기 위에 이게 <laughs> 끝이야? 아.